혹시 저 인터스텔라 영화 보신 분 계십니까? 재밌는 영화인데 안 보신 분 꼭 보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 어, 영화에서 굉장히 인상 깊은 장면이 저는, 어, 그 장면이었습니다. 어떤 행성에 우주선이 내렸는데, 어, 굉장히 평화롭고, 어, 물도 굉장히 얕은 물이 있는 그런 행성이었습니다. 근데 이상한 소리가 나서 뒤를 돌아보니까 엄청난 산보다 더 큰, 에베레스트 산보다 더 큰 그런 쓰나미가 몰려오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중에서 그 승무원 중에 어떤 분들은, 어, 조그만 거 가지고 싸우면서 나중에 결국 쓰나미에 밀려서, 어, 돌아가시고, 또 어떤 분들은, 어, 겨우겨우 탈출해서 이렇게 나오는 그런 영화였었는데요. 어쩌면 우리나라가 지금 처해 있는 환경이, 어, 그렇지 않나 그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지금 뭐 거의 사십 년 만에 아, 가장 최악의 인플레가 전 세계를 덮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나마, 어, 선진국들은 조금 나은 편인 것 같습니다. 이미 돈들은 다 풀어서 올해는 긴축 재정에 들어갔습니다. 미국, 일본, 프랑스 전부, 어, 작년보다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정부 예산을, 어, 절감을 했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아마 자이언트 스텝, 아까도, 어, 성일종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영 점 칠오 퍼센트 정도 금리를 올리더라도, 어, 그 충격을 견딜 수 있을, 어, 그 정도 상황인 것 같은데요. 어, 문제는 우리 대한민국이 정반대라는 겁니다. 뭐 저 다 아시겠습니다만 사실 전 이 기자분들께 설명을 지금 드리는 건데요. 어, 우리나라는 오히려 다른 확, 그 긴축 재정을 하는 선진국들과는 반대로 확장 재정을 하고 있고, 인플레 때문에 이 금리를 올려야만 되는 그런 상황인데, 어, 금리를 미처 많이 올리다 보면 굉장히 많은 그 가계부채 부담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고, 또 확장 재정 때문에 금리를 올리더라도 그 효과가 굉장히 반감되고, 지금, 어, 그 위기 상황을 어떻게 잘 헤쳐나가는가, 거의 앞으로 이 년 정도가, 어, 굉장히 우리에게 위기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위기 상황들에 대해서 뭐 우리뿐만 아니라 전 국민들이 공유를 하고, 저는 더 나아가서 어 우리 야, 야당까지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뭐 여야가 없지 않습니까? 어, 거기, 거기에 대해서도 협조를 얻는 뭐 그런 위원회들이 필요하지 않나. 어, 이 위기를 잘 어, 이겨내야 우리나라 미래도 있고 총선도 있고, 어, 저는 그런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또, 어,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이제 저는 조금 다른 경우지 않습니까? 이제 같이 합당을 하고, 어, 같이, 어, 열심히, 어, 당직자, 당원, 그리고 당협들이 노력을 해서, 어, 이번 그 서울시장 선거, 그 다음에 또, 어, 대선, 그리고 이번 지방선거를 이제 잘 넘겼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어, 저도, 어, 초심자의 입장에서, 어, 열심히 노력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 어, 그 인수위원회 위원장을 하면서 정부의 많은 네트워크들을, 어, 가지게 되는 그런, 어, 행운을 누렸습니다. 그래서, 어, 혹시, 어, 그런 일들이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 같이 협력하고, 어, 저도, 어, 정부의 발전을 위해서 그리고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